안녕하세요. 서울경제TV 아나운서 김수연입니다. 연말이 되면 으레 찬바람 불면 배당주라는 격언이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올해는 이 말이 단순한 계절적 테마를 넘어서 한국 증시의 판을 뒤흔들 구조적인 변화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최근 정치권에서 여야 합의로 조세특례제한법이 국회 기재위를 통과하면서 시장의 오랜 숙원이었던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현실화됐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3차 상법 개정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고배당주를 향한 거대한 자금 이동, 즉 머니무브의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과연 바뀐 세법 환경에서는 우리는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할지 오늘 한국투자신탁운용의 최보라 대리님 모시고 국내 주식 고배당 투자 전략에 대해 심도 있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신탁운용 ACE ETF 최보라입니다.
네, 대리님, 본격적인 투자 전략에 앞서서 이 세금 이야기부터 짚고 넘어가고 싶은데요. 이 최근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안 통과로 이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확정이 됐는데요. 이게 구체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어떤 이익을 주는 걸까요?
먼저 핵심만 말씀을 드리면 배당소득에 대한 세금 부담의 레벨 자체가 달라졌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통과된 법안을 기준으로 보면 배당소득이 3억 원을 초과하고 50억 원 이하인 구간에 대해 지방세를 포함해서 27.5%의 세율이 적용됩니다. 물론 50억 원을 초과하면 33%가 적용되지만 사실 배당금만 50억 원 넘게 받는 분들은 극소수의 대주주를 제외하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일반 고액자산가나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최대 세율이 27.5%로 낮아졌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네, 기존 종합과세 최고 세율이 49.5%였던 걸 감안하면 이 대폭 줄어드는 셈이네요.
네, 맞습니다. 현행 2천만 원 초과 시 최대 49.5%였던 세율과 비교를 하면 엄청난 절세 효과죠. 저희는 이 부분이 시중 자금의 대규모 머니무브를 자극할 강력한 트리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머니 무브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규모의 자금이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실까요?
네, 국세청 자료에 따르면 2023년 기준 이자소득이 2천만 원 이상 신고자가 약 33만 명인데요. 당시 금리가 2.5%에서 35% 정도로 역산을 해보면 원금 규모만 대략 300조에서 400조 원 규모에 달합니다.
중요한 건 이 자금이 기존과 같이 은행 예금으로 이자를 받게 되면 2천만 원 초과분부터는 종합과세에 합산돼서 최대 49.5%의 세금을 맞게 된다는 건데요. 하지만 이제 배당주로 갈아타면 세율이 27.5%에서 33%로 확 줄어들게 됩니다. 산술적으로만 봐도 최대 22%가 절세가 가능한 거죠. 게다가 현재 출시된 주요 고배당주 ETF들의 분배율을 감안했을 때 시중 금리보다 높은 수준을 기대할 수 있어서 세금은 줄고 기대 수익률은 높이는 효과가 있는데요. 이 300조 원대의 자금 중 일부, 예를 들어서 10%, 20%만 증시로 유입이 되어도 30조에서 60조 원대의 규모이기 때문에 시장 수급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유동성 유입 기대감은 확실한 호재로 작용할 텐데요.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우려가 되는 건 역시 원금 손실 리스크일 것 같습니다. 이 은행 예금은 원금이 보장이 되지만 주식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배당을 받아도 주가가 빠지면 결국 손해가 아니냐는 걱정이 클 것 같습니다.
네, 중요한 지적이신데요. 배당을 아무리 많이 줘도 주가가 하락해서 원금이 훼손된다면 배당 수익과 자본 차익을 합친 총 수익률 관점에서는 실패한 투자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ACE 고배당주 ETF를 상장하면서 제시하는 새로운 핵심 지표가 바로 배당락 회복률입니다.
이 배당락 회복력 조금 생소하게 들리는데요. 어떤 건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배당을 받으면 주가가 배당금만큼 떨어지는 배당락이 발생하죠. 중요한 건 그 다음인데요. 떨어진 주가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기까지 걸리는 시간, 즉 회복 속도가 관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화면의 차트처럼 주가가 제자리를 찾는 데 오래 걸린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 기간 동안 자금이 묶여 있거나 손실 구간에 머무르게 됩니다.
네, 이 확실히 회복 기간이 길어지면 배당을 받았어도 심리적으로나 실질적으로나 이익을 체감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회복이 더디다는 건 기업이 기초 체력에 비해 무리하게 배당을 했거나 성장성이 훼손되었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주가가 배당락 이상으로 빠르게 올라야 배당금의 시세 차익까지 챙기는 이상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배당금을 받는 투자자분들이 총 수익률 관점에서 추가적인 시세 차익까지 더 높은 확률로 가져갈 수 있도록 이 지표를 통해 검증된 종목을 한 번 더 걸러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시중에 이 고배당 ETF가 정말로 많습니다. 이 ACE 고배당주 ETF만의 차별화된 경쟁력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네, 기존 고배당 ETF들이 주로 예상 배당 수익률 자체에 집중을 했다면 최근에는 배당 성장성이나 자사주 매입 같은 팩터를 곁들이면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가 상승까지 노리겠다는 건데요. 저희 ACE 고배당주 ETF의 차별점은 배당락 회복률이라는 필터를 통해 배당의 질을 한 번 더 걸러냈다는 데 있습니다. 종목 선정 프로세스를 보면 먼저 재무적 안정성과 배당 지속 가능성이 있는 배당주들을 유니버스로 선정하고 그 다음 ROE, 배당 성장률과 함께 배당락 회복률을 기준으로 종목을 선별합니다. 이때 회복력이 낮은 하위 종목들은 과감하게 탈락시키는데요. 마지막으로 예상 배당 수익률이 높은 상위 20개 종목만 엄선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네, 이 배당락 회복률이 낮은 종목을 뺀다는 게 실제 성과에 유의미한 차이를 좀 줄까요?
네, 아주 큰 차이를 만들고 있는데요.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가장 최근 rebalancing 시점이었던 2025년 5월에 저희가 제일기획이라는 종목을 배당락 회복률이 낮다는 이유로 제외시켰는데요. 이후 11월 초까지 주가 흐름을 보면 제일기획은 11.75% 상승에 그친 데 반해 코스피 지수는 약 65% 상승을 했습니다. 제일기획은 주가 지수 대비 상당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준 셈인데요. 이처럼 배당락 회복률이 낮은 기업들은 rebalancing 과정에서 배제시키면서 ETF의 주가 상승에 발목을 잡는 종목들을 제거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서 배당의 질을 높인 상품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종목 수를 20개로 압축한 것도 특징인데요. 보통 30개씩 담는 타 상품과 달리 확실한 종목의 비중을 더 실어서 배당률 자체도 높이고 상승장에서의 주가 탄력성도 높였습니다. 배당락이 크더라도 회복력이 검증된 종목들이라 시세 차익까지 동시에 추구할 수 있다는 구조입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듣고 나니까요. 이제 배당주 투자도 단순히 수익률만 볼 게 아니라 이 회복력이라는 질적 요소를 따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마지막으로 12월 16일 상장 예정인 ACE 고배당주 ETF, 이 핵심 투자 포인트를 좀 정리해 주시겠어요?
네, 정리를 해보면 첫째는 배당락 회복력입니다. 배당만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주가 회복을 통해 고배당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추구를 해서 높은 총 수익률을 추구를 합니다. 둘째는 정부 정책의 수혜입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해 정부의 주주환원 정책은 여야 가릴 것 없이 일관된 방향입니다. 과거 주주환원 정책 프로그램부터 최근 상법 개정까지 중장기적으로 이어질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0개 종목 압축 포트폴리오인데요. 불필요한 종목은 빼고 한 번 더 필터링된 20개 우량 기업에 집중해 더 높은 배당률과 효율성을 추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는 거대한 변화 앞에서 이제는 세금 혜택과 시세 차익을 동시에 겨냥하는 스마트한 전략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요. 오늘 말씀 나눠주신 한국투자신탁운용 최보라 대리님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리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